아니 불치면은 좀 알리 한번 이거 가야겠다. 미친수 한번 땡길게요. 저는 마공점 안 씁니다. 이거 와. 라인전은 반반 갈걸? 도병비포네. 빤반 좀 가지 않을까? 빤반. 알리라서 좀 이기긴 어려워요. 그냥 반반. 좋아요. 뭐지? <laughs> 미포 컷. 어디 근데 어딜 도벽을 들어 시건방지게.
날 막지 못해.
레리어 큰. 참고로 저 탱도 졸라 잘합니다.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요새 알리 승률 100%예요. 응? 프리징을 잘 못하는데?
나 지금 열받았어.
이 프리징 할 때 끝까지 안 치면 안 됩니다. 결국은 손해예요. 원거리 조율을 해야 돼. 아 뭐해? 아이씨,
따라와.
채굴당하게 생겼네 이거. 아니 이건? 버러지 컷인데? 다행이다. 멍청해서. 비벼 비벼. Oh shit! 어디니 이거 씨. 히히. 애쉬유가 언제 되니? 이 빠졌다. 자, 여진 뺐구요. 이걸 스킬을 쓰네? 오라. <laughs> Lariat. 철괴. Lariat. 바로 컷. 다이브 쳐. 철괴. 쉐! 오라. 철괴. Lariat. 저 알리 좀 <laughs> 잘해요. 깝. No no. 젤리 등장. 호! Lariat. 혼내패. 아, 에메랄드 스플래시. 나이스!
Bottom 오픈 나와도 무죄. 알리 등장. 레리어 등장 가는 중. 제발 제발 살아주렴. 에코야 살아주렴. 까비. 뭐야 이 로보트. 철괴. 어씨 쉣! 아니 여기 다른 애가 더 있네. 미포가 여기 있잖아. 대놓고 와드 박아. 오이! 오라! 어 쉣! 어 쉣! 뭐야! 아니! 카센 없다! 야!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
더블 킬.
우리 에코 역시 좋아요. 이거 안 보이네. 와드 누가 박았냐? 이거 누구 거야? 참. 와드 스노우볼 씹어줬다. 전투는 정말 심플합니다. 그냥 앞에 있는 놈을 존내 패세요. 어, 쉣. 뭐지? <laughs> 철괴! 가투. 뭐가 에코다 까비. 제이사 비켜. 다이브 간다. 비켜. 비켜봐. 컷. 철괴 어딜 가봐. 생이 약간 따랐지만 뭐 not bad. 철거. 뭐지? 깡통 로봇 컷. 어이 쉣! 아이 놀래라. 그런 거 안 맞아요. 이레리야. 맞지 않아요? 뭐지? 밴시가 왜 안 바뀌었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철거 어딜? 아마테라스. 나 좀 잘한다. 누가 나 좀 말려주세요. S클래스. 진정한 킬포터. 미쳤고.